제31대 미 동남부 한인회 전반기 사업 활동 보고. 존경하는 전 현직 회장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31대 연합회를 맡아서 이끌어온 지 어느덧 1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8월 워싱턴 DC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 동포 간담회에서 북미주 지역단체 중 유일하게 공식 초청을 받아 참가함으로써 우리 연합회의 위상과 역할이 다시 한번 높이 평가되고 인정받고 얻었습니다. 또한 서바나 불법 체류 단속에 관하여 직접 현장을 찾아 동포 사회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위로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해 지역 단체들과 협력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존경하는 회장님 여러분, 올해 아틀란타 한인사회에서도 안타깝게도 한인의 분열이 되는 불미스러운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단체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협조하지 않는 단체를 공격하고 심지어는 우리 동남부 연합회의 행사까지 방해하겠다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며 너무나 안타까웠고 또 실망스러웠습니다. 더 큰 아픔은 일부 회장님들께서 이런 단체와 어울리며 결과적으로 그들의 행태를 묵인하거나 동조하는 모습이 동포사회에 비춰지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리 연합회는 화합과 발전을 위해 존재하는 단체입니다. 협박과 분열을 일삼는 단체와는 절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또 함께 해서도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빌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회장님들께서 흔들림 없이 연합회의 이름에 명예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 한인사회의 미래를 세우는 길이라 믿습니다. 우리 연합회는 앞으로도 한인사회의 권익을 지키며 차세대를 이끌어가며 동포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앞설 것입니다.